올해 홀로서기에 도전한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는 인터펙스 코리아에서 협력과 경쟁을 더한 competition 전략을 구축하고 적극적인 partnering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하반기 글로벌 빅파마와 의미 있는 수주 계약도 빠르게 추진한다는 전략입니다. 김효선 기자가 계속해서 보도합니다.
올해 하반기 글로벌 빅파마로부터 대형 수주 확보를 목표로 영업활동에 돌입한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가 국내외 박람회에 지속 참여하며 영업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터펙스 코리아 이공이삼에도 참여해 씨디엠오 사업을 소개하며 활발한 사업 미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올해는 굉장히 이제 해외 전시회를 좀 많이 중점을 두고 있어서 현재까지도 아마 상반기에 일곱 건, 그래서 최근에는 지금 씨피에이치, 인터펙스 재팬까지 미리 이제 partnering하고는 만나서 이야기할 상대를 미리 상당히 준비를 해서 가서 좀 더 효과가 있는 그런 미팅으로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회사는 글로벌 생산 능력과 가격 경쟁력은 물론 신속한 공정 전환이 가능한 알리타 스마트 바이오 팩토리, single use 시스템은 변화하는 씨디엠오 트렌드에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항체의 변형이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조 공정도 똑같이 있을 수는 없거든요. 사실 이제 single use 부분이 요즘에는 트렌드가 많은 제약회사들, 큰 회사들도 그런 쪽으로 single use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트렌드로 가는 것 같긴 해요. 해외에 비해서 이제 아무래도 저희는 좀 더 싸게 저렴, 어, 가격 경쟁을 해서 할 수 있다는 그런 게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 올해 본격적으로 수주 확대에 나서고 있는 회사는 실제로 작년에 비해 심도 깊은 논의를 이어오고 있는 회사가 늘었으며 긴밀한 협의를 통해 가시적인 성과를 발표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작년에 비해서 아니면 올 초에 비해서 이게 이제 해외에 있는 회사들이라든가 여러 방면으로 사실은 이제 이야기는 지금 심도 있게 지금 진행은 되고는 있어요. 저희 회사도 방문하고 그다음에 계속 이제 그 기술적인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어, 웬만한 회사들은 저희가 좀 다 컨택을 하고 어느 정도, 어, 논의를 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아울러 회사는 글로벌 제약바이오 기업들과 수십 번의 온 오프라인 미팅으로 신뢰를 쌓고 여러 제반 사항 점검 후 대규모 수주가 이뤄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